안녕하세요. 이혼하거나 고쳐 살거나 주쌤입니다. 바람피운 남편이랑 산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차라리 이혼하는 게 쉽지 내 등에 칼 꽂고 내 영혼을 살인한 그 사람과 같이 산다는 거는 정말 죽을 만큼의 고통이 따르는 것 같습니다. 어, 외도도 트라우마 사건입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밤길에 혼자 가다가 강도를 만났다고 하면요. 다시는 밤길에 혼자 나가서 돌아다니고 싶지 않을 거고요. 강도랑 비슷한 옷차림이나 생김새를 가진 사람만 봐도 몸이 얼어붙고 심장이 두근두근거리고 막 도망치고 싶은 생각이 들 거예요. 이런 트라우마 사건을 우리가 똑같이 겪었는데 이 외도는 내가 사랑하던 사람, 내가 사랑하고 내 모든 것을 바쳤던 남자, 그리고 내 사랑하는 아이들의 아버지가 이 가해자이다 보니까 내 스스로도 이 사건에 대해서 이해하기도 힘들고 소화시키기도 어렵죠. 차라리 남이라면 증오하고 저주하면서 그 강도 새끼 길 가다가 너도 똑같은 일 당해봐라. 빨리 죽어라. 어, 하늘이 저런 거를 빨리 데려가야 될 텐데 라고 생각하면서 미워하면서 차라리 해결이 쉬울 수도 있겠지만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 가족이 나한테 이런 일을 저질렀다는 게 더 이 외도 트라우마가 그래서 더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랑 상담하는 많은 분들이 내가 아직도 이렇게 오락가락하고 이 남자를 어떻게 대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어, 도대체 나 스스로도 내 마음이 컨트롤이 안 된다. 차라리 이 사람을 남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잊어버리고 내버려 두고 어, 쇼윈도 부부로 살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쇼윈도 부부도 쉬운 게 아니더라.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을 내 마음에서 내려놓고 어, 내가 마음 편하게 살 수 있을까요? 쇼윈도 부부가 되는 것이 내 소원입니다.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이 남편을 내 마음에서 내려놓고 더 이상 비참해지지 않을 수 있는지, 더 이상 마음고생하고 비참해지지 않기 위해서 내려놓아야 할 마음가짐 다섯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첫 번째는 사랑받고 싶다는 욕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가 남편이 바람나서 그 바람 피운 거를 증거를 잡다 보면은 남편이랑 상간녀가 서로 막 사랑을 이야기했던 거, 특히나 집에서는 무뚝뚝하고 잠만 처자던 남편이 상간녀한테는 막 데리러 오고 데리고 가고 좋은 데를 다니고 돈도 많이 쓰고 막 예쁜 말도 많이 하고 나한테 생전 그런 거 보낸 적도 없는데 하트를 보내고 막 이런 걸 보고서는 정말 큰 상처를 받죠. 나랑 연애했을 때 나한테 폭 빠졌을 때 그 모습을 상간녀한테 똑같이 하고 있는 걸 보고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아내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제 저 여자랑 정리하고 그 사랑을 나한테 달라. 네가 지금까지 나를 방치했지. 넌 지금까지 나를 정서적으로 학대했어. 너도 이렇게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었어? 이제 그 사랑을 나한테 보여줘. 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사랑받아야 된다. 원래 저 사랑은 내 건데 전현이 빼앗아 갔다. 나를 사랑해달라. 이런 욕심을 남편에게 갖게 마련입니다.
그런데 이런 욕심을 가지고 남편한테 막 섣부르게 다가가면요, 남편은 아직 그 여자를 잊지도 못했고, 어, 사실 아내와는 몇십 년을 같이 살아왔기 때문에 그렇게 막 설레고 막 그 로맨스 이런 거를 느끼기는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남편도 막 거부감이 들어요. 아, 이제 와서 왜 이래? 아, 우리 그런 사이 아니었잖아 하면서 막 거부를 하면 아내분들이 거기에 막 더 상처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남편한테 사랑받아야 된다는 그 욕심, 남편이 이제는 나를 사랑해줬으면 좋겠다는 그 욕심을 버려야 오히려 우리가 상처를 안 받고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기회에 서로 시간을 갖고 남편이 나에게 어떤 존재인지, 나는 남편에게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돌아보고 나 스스로의 마음을 먼저 돌아보는 그런 성숙한 시간을 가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행복하지 않으면 불행하다는 생각을 버리고 서로 떨어져서 시간을 가져보는 겁니다. 두 번째는 내 곁에 영원히 이 남자가 있을 거라는 착각을 버리는 것입니다. 어, 아내분들 중에 남편이 바람은 피웠지만 성격이 참 착하고 유순하고 그런 경우에 이런 오류를 많이 저지르게 되는데요. 어, 저희 남편은 제가 울고불고 제가 지랄 발광을 떨어도 남편이 옆에서 무릎 꿇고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자기가 무조건 잘못했다고 빌어요. 제가 난리 법석을 떠는데도 남편이 그거 다 수습하면서 무조건 자기가 잘못했다고, 어, 다 받아줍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남편들이 나중에는 확 돌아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남편이 바람은 피웠지만 상간녀 종료하고 돌아와가지고 눈물 뚝뚝 흘리면서 무조건 내가 잘못했다. 제발 나를 용서해달라. 내가 앞으로는 네 발밑에서 죽었다 생각하고 살겠다. 제발 나한테 기회를 달라. 이렇게 빌면 아내분들이 그거에 대해서 어, 다행이다, 감사하다라는 마음을 갖기보다는 네가 그럴 거였으면 바람을 피우지 말았어야지. 네가 바람 피운 주제에 내 마음을 어떻게 할 건데 너가 그렇게 빈다고 해서 그 일이 없어지는 줄 알아? 네가 나한테 어떤 상처를 줬는지 알아? 하면서 이 분노 게이지가 점점 더 올라가는 거예요. 차라리 상대방이 어, 나를, 나랑 못 살겠다고 하고 이러면은 이 분노를 표출을 하지 못하니까 어, 그렇게 못할 텐데 남편이 탁 나 죽었네 하고 받아주다 보니까 이 아내분이 분노 게이지가 점점 올라가가지고 점점 더 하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막 소리 지르다가 나중에 물건도 던지게 되고 나중에는 막 손목도 긋고 막 이러면서 이 남자가 나를 얼만큼 받아줄 수 있는지를 시험이라도 하는 듯이 점점 더 하게 됩니다. 그러면 남자들이 처음에는 그래 내가 잘못했으니까 얘가 그렇게 상처받았구나, 내가 무조건 잘못했다 하고 받아주다가 이게 점점 게이지가 올라가면요, 내가 언제까지 이거를 받아줘야 되는 거지? 내가 아무리 바람을 피웠고 잘못을 했지만 내가 이 정도로 당할 정도로 잘못을 한 건 아닌 것 같아. 내가 무슨 사람을 죽였어, 뭘 했어. 내가 이 정도로 어, 잘못한 건 아닌데 내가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되나? 평생은 이렇게는 못 살아. 얘는 내가 아무리 받아줘도 어, 이게 나아지지 않을 여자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갑자기 팽 돌아서고요. 갑자기 짐 싸갖고 나가버리고 이혼하자고 하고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아내분들이 이 남자가 옆에서 받아주니까는 그거를 다 할 수가 있었는데 이 남자가 갑자기 팍 돌아서 버리면요. 이 남자 마음속에서는 나는 할 만큼 했어. 나는 노력할 만큼 했어.
이제는 네가 문제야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때는 아내분이 빌어도 이 남자가 돌아오지를 않죠. 그래서 그때 가서 후회하는 아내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남자가 지금은 내 이 분노나 이런 거를 다 받아주고 있다고 해서 이 남자가 영원히 내 옆에 있을 거라는 착각을 해서는 어, 안 되는 거죠. 세 번째는 내 마음을 알아달라는 징징거림을 버려야 합니다. 내 마음은 어, 누가 내 마음을 백 퍼센트 이해해 줄 수가 없잖아요. 오직 나 자신만이 알 수가 있고 이거를 다독다독 토닥여주는 것도 사실 내 자신의 몫이지 다른 사람이 나를 달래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남편한테 많이 정서적으로 의존하는 분들은 이거를 좀 달래주라고, 네가 나한테 이렇게 큰 죄를 지었으니까 내가 마음이 이렇게 힘드니까 이 힘든 마음을 네가 해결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서 남편한테 날 좀 어떻게 해달라고 이렇게 막 징징거리고 호소하고 하소연하고 이거를 계속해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우리가 이제 이 남편이 어, 백 퍼센트 내 남편이 아니구나, 이 남자가 나를 버릴 수도 있는 사람이구나, 이런 거를 알면 오히려 남편한테서 정서적으로 독립을 해야 맞는 건데, 이렇게 징징거리고 내 마음을 다독여달라고 하다 보면은 남편한테 어떻게 보면 정서적으로 더 종속이 돼버리고요. 남자들은 이거를 처음에는 좀 달래주는 척하고 눈치 보는 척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래 잘못했다 이렇게 하겠지만 그거를 언제까지나 받아줄 수 있는 남자는 없거든요. 한 오 일 가면 오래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남편한테 어, 내 마음을 알아달라, 이해해달라, 나를 다독여달라, 네가 나를 책임져라 이렇게 징징거려가지고는 남편과의 사이가 더 멀어지게 되지 가까워질 수가 없습니다. 이 기회에 남편이 이런 사람인 거를 내가 알았으니까 정서적으로 독립해야겠다 이렇게 마음먹고 오히려 남편한테서 정을 떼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네 번째 버려야 할 마음은 나만 힘들고 나만 희생한다는 착각을 버려야 합니다. 어, 바람피운 남편이랑 사니까 이런 내가 너무 불쌍하죠. 따, 내 친구들은 이렇게 사는 애들이 없는데 내가 세상에 왜 어쩌다 이런 일을 당해가지고 이 새끼 때문에 내가 이런 일을 당해가지고 남들이라면 안 겪어야 될 이 수모를 겪고 마음도 아프고 평생 내 인생을 이 새끼 때문에 조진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이 드니까 나만 희생한다, 나만 괴롭다, 저 새끼 때문에 내 인생 조졌다 이 생각 때문에 남편이랑 회복이 되지가 않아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당연히 남편한테 좋은 말 안 나갈 거고요. 눈빛도 곱게 발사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남편도 그걸 다 느끼고, 아, 나는 저 여자랑 회복할 수 없구나, 저 여자는 나를 평생 용서를 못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가까워지지가 않습니다. 그런데요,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나 혼자 희생한다? 그 생각만큼 참 잘못된 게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이 사람 때문에 내 인생이 좀 고달파지기는 했지만 그러면 사실 이혼하면은 깔끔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혼을 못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내 마음 때문이라는 거죠. 인간은 누구나 이기적이기 때문에 나한테 이득이 되지 않으면 이 결혼 생활을 유지하지가 않을 겁니다. 물론 우리는 핑계가 많죠. 애 때문에요. 내가 경제적으로 독립이 안 돼 있어서 어쩔 수 없어서.
뭐 내가 왜 이혼녀가 돼야 되는지 그 분노 때문에 뭐 이런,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이혼을 못한다고 얘기는 하지만 사실 그 이유들이 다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거라는 거거든요. 이혼하면은 깔끔한데 이혼을 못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내 욕심 때문이라는 거죠. 만약에 이 남편이 나한테 맨날 때리고 어쩌고 뭐 경제적으로 도움도 안 되고 오히려 내가 이 남편을 먹여 살려야 되고 막 이러면 이 남자랑 같이 살겠어요? 이 남자랑 살아서 내가 얻는 사회적인, 경제적인, 정서적인 이득이 조금이라도 있으니까 내가 이 남자를 데리고 살려고 마음을 먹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내가 희생한다. 내가 이 남자가 아주 썩을 놈인데 참고 내가 살아준다. 이런 생각을 해서는 이 바람난 남편이랑 부부 사이를 유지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 버려야 될 마음은 또 바람이 나면 어쩌나 하는 불안함입니다. 누구나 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오죽하면 한 번도 바람 안 핀 남자는 있어도 한 번 바람 핀 남자는 없다. 이런 말이 있겠어요. 그래서 어, 이런 일을 겪으면 이 새끼 또 바람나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에 어떻게 보면 이 남자한테 더 집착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관리하는 거랑 집착하는 거는 좀 다르다고 저는 보거든요. 집착하는 거는 이 사람이 나를 떠나가면 어떡하나 내가 계속 마음을 졸이면서 이 사람한테 내 온 신경이 가 있는 거, 그런 게 이제 집착하는 거고, 내가 이 남자한테 집착을 하면 할수록 나는 너무너무 괴로워지죠. 그런데 저는 집착하지 말고 관리하시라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이 남자가 또 바람을 피우지 못할 환경을 내가 만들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남자가 바람을 다음에 또 피웠을 경우에 내가 큰 타격을 받지 않을 환경을 내가 만드는 거죠. 이 남자가 그래 바람 또 피울 수 있어. 그런데 그 다음에 또 바람을 피웠을 때는 내가 지금처럼 이렇게 마음 아프고 내 생활에 타격이 오지 않도록 내가 그거를 준비할 거야. 이렇게 마음을 먹고요. 만약에 남편한테 경제적으로 너무 많이 의지를 하고 있었다. 그럼 이참에 경제적으로 조금 독립을 해본다든지, 내가 이 남자를 너무 사랑했구나. 그럼 내가 이 사람한테 조금 정을 떼본다든지, 이렇게 이 남자와 나를 조금 분리시켜서 생각을 함으로써 이 사람이 또 바람을 피워도 나는 괜찮을 사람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이 남자가 또 바람을 피우면 어떡하지? 내가 또 바람 받으면 어떡하지? 전전긍긍하면 내 매력은 더 사라지고요. 내가 더 이 남자한테 종속이 돼서 그 다음에 만약에 또 바람이 나면 더 큰 타격을 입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참에 남편에게 정서적, 경제적으로 독립을 하자 이렇게 마음 먹고 어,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어차피 이런 일을 겪은 거는 이거는 뭐 기억을 지워버릴 수도 없고 과거를 바꿀 수 없는 거잖아요. 상대방을 바꿀 수 없고 내가 한 경험을 바꿀 수 없기 때문에 결국은 나 자신을 바꿔야 이 일을 딛고 더 어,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고통을 다시 겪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보다는 이 고통을 어, 견디는, 이 고통을 당하는 내 자신이 바뀌어야 내 인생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나중에 훗날에 이 일을 되돌아봤을 때, 아유, 그래도 그 일 덕분에 내가 좀 더 강한 사람이 될 수 있었다. 그 일 덕분에 내가 좀 더 단단한 사람이 되고 성숙한 사람이 되었구나. 이렇게 되돌아볼 수 있는 우리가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시면, 어, 바람 폈던 남편과 다시 회복해서 사는 분들의 이야기도 있고 이혼해서 더 당당하게 사는 분들 사연도 있으니까요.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